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범법 행위를 하자고 한다면 아무리 사랑하든 아무리 절친이든 요만큼도 망설이지 말고 곧장 손절하셔야 합니다. 안 그랬다간 팔자가 이렇게까지 꼬일지도 모릅니다. 주간악당 후쿠오카 아카이케초 살인사건 편입니다. 1990년 12월 28일 후쿠오카현 타가와군의 소방관들은 아카이케초의 공터로 출동해 자동차에 난 화재를 진압하고 있었습니다. 불을 모두 끄고 전소하다시피 한 차문을 열자 안에는 시커멓게 그을린 남성과 여성 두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모두 날카로운 무언가에 의해 공격을 받아 숨진 상태였습니다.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은 남녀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 차량을 조회하고 내부 소지품 등을 수색했습니다. 그러자 금방 두 사람이 누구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숨진 남성은 이 자동차의 주인인 27살 시라이시 츠토무, 여성은 직장인인 20살 카게니시 이쿠요였습니다. 하는 일도 나온 학교도 사는 마을도 전혀 다른 츠토무와 이쿠요가 어째서 한 차에서 나란히 망자로 발견되었는지 경찰은 처음 그 이유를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츠토무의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이 발견되는데요. 바로 그의 친필로 작성된 유서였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원나잇을 하려고 전화방에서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가 저를 무시하길래 홧김에 죽였습니다. 저도 따라 죽을 테니까 용서해주세요.
여기 나오는 전화방은 모르는 사람들끼리 익명으로 통화만 주고받으며 연애 상대를 찾는, 지금으로 치면 소개팅 앱이나 랜덤 채팅과 유사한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틴더를 문자 채팅이 아닌 전화통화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대충 비슷합니다. 아무튼 유서에 따르면 두 남녀는 오늘 처음 오프라인에서 만난 사이고 여자는 남자에게 죽임을 당했으며 남자는 그 죗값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경찰이 바보가 아닙니다. 편지 내용이 조작됐다는 것쯤은 금세 알 수 있었는데 범행에 쓰인 도구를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라이시 츠토무가 자신의 극단적 행위에 사용했을 도구는 차 안에서 나뒹굴고 있거나 적어도 차 주변 어딘가에는 떨어져 있어야 이치에 맞습니다. 그런데 발도 안 달린 물건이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으니 경찰은 이 사건에 제3자가 끼어 있다고 확신할 수밖에 없던 겁니다.
사망한 시라이시 츠토무는 평범하고 무난하게 사회생활을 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범죄 전력도 없고 남에게 원한을 살만한 일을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가 종종 전화방을 이용한 것은 맞습니다. 사실 이 전화방은 시간이 갈수록 성격이 변질되어 퇴폐적인 이야기를 나누거나 성을 사고팔 목적으로 쓰는 사람들이 늘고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오히려 경찰은 이제 막 20살이 된 평범한 직장인 여성이 굳이 전화방에서 남자를 찾는다는 것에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피해자 카게니시 이쿠요의 신변을 자세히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녀는 마스다 보석이라는 귀금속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 규모도 작고 영업실적도 거의 없던 이 회사는 상주하는 근무자도 사장 하나, 직원인 이쿠요 하나 이렇게 둘뿐이라 경찰은 별다른 소득도 없이 허무하게 마스다 보석을 나서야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마스다 보석의 사장인 마스다 치에이라는 여성이 피해자 카게니시 이쿠요와 마찬가지로 이제 고작 20살이라는 점이었습니다. 20살이라고 사장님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경력과 인맥이 중요하게 작용되는 유통업계에서 다른 것도 아닌 고가의 귀금속 유통 판매 회사를 20살짜리 아가씨가 경영한다는 사실은 어떻게 봐도 썩 석연치가 않았습니다. 일단 경찰은 큰 기대 없이 마스다 보석과 사장 마스다 치에이에 대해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사람의 이름이 불쑥 등장했습니다. 온갖 잡스러운 범죄로 몇 번이나 감옥을 들락날락하다 출소한 지 이제 겨우 1년이 지난 42세 남성 오다 요시카츠. 그가 이 마스다 보석의 실질적인 사장이었던 겁니다. 오다는 평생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남의 등을 쳐먹거나 남의 돈을 훔치면서 막장 인생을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사건이 발생하기 몇 달 전인 1990년 3월 수백만 엔이나 되는 거액의 보험금을 수령한 것이 밝혀졌는데요. 살고 있던 집에 불이 나서였습니다. 화재보험을 빵빵하게 넣어둔 덕분에 보험금 규모도 제법 컸습니다. 오다는 어쩐 일인지 그 돈으로 미술품 판매 회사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폐업 신고를 했고 뒤이어 연 것이 바로 마스다 보석점이었죠.
예술작품이나 귀금속에 조예도 없으면서 이러한 행보를 보인 까닭은 대체 무엇일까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의혹이 확대되어가는 과정에서 수사진의 뇌리에 꽂힌 단어는 다름 아닌 화재보험이었습니다. 만약 화재의 원인이 사고를 가장한 방화였다면, 그리고 집에 불을 지른 사람이 오다 본인이었다면 거액의 보험금을 수령하면서 짜릿한 손맛을 느꼈을 오다 요시카츠가 절대 보험 사기를 그 한 번으로 끝냈을 리가 없다고 본 겁니다. 경찰은 오다의 보험 가입 내역을 확인했지만 별다른 혐의점을 찾지는 못했고 수사 범위를 넓혀 바지 사장인 마스다 치에이와 살해당한 카게니시 이쿠요의 보험 내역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드디어 사건의 실마리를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20살밖에 안 된 사회초년생 이쿠요가 무려 1억 엔짜리 생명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겁니다. 보험에 가입한 날짜는 그녀가 마스다 보석에 취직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고, 이쿠요가 죽으면 나오는 1억 엔, 현재 우리 돈으로 몇십억 원에 가까운 엄청난 보험금의 수령자는 가족도 친지도 친구도 아닌 바로 마스다 보석의 사장 마스다 치에이였습니다. 이쯤 되면 시나리오는 완벽합니다. 경찰은 오다와 치에이가 합심해 마스다 보석이라는 페이퍼 컴퍼니를 만든 뒤 구인 광고를 보고 찾아온 이쿠요에게 취업을 조건으로 보험 가입을 강권했고, 얼마 후 사망보험금을 타내기 위해 그녀를 죽인 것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접점이 하나도 없는 42세 오다와 20세 치에이가 어떻게 다른 것도 아닌 살인사건을 공모하게 된 걸까요? 계획된 피해자인 카게니시 이쿠요는 그렇다 치고 보험금이 걸려있지도 않은 시라이시 츠토무라는 남자는 왜 자신의 차에서 이쿠요와 함께 죽은 상태로 발견됐을까요? 현재까지 나온 정보만으로는 정답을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수사진은 오다 요시카츠와 마스다 치에이를 경찰서로 소환하여 집중 추궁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한 발 늦었습니다. 유력 용의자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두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도주를 해버린 겁니다. 후쿠오카 여기저기를 수색해도 아무 성과를 거두지 못한 경찰은 결국 1991년 10월 11일 오다 요시카츠와 마스다 치에이를 보험금을 노린 살인 혐의로 전국에 지명수배합니다. 츠토무와 이쿠요의 사건이 발생한 지 약 10달 만의 일이었습니다.
이때 오다와 치에이는 도쿄에서 숨어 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 도생을 하다 약속한 날 약속한 장소에서 잠깐씩 만나 서로의 안부를 확인했는데, 만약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도 어느 한쪽이 나타나지 않으면 경찰에 잡힌 것이라 생각하고 혼자 도피하자는 규칙을 정해놓기도 했습니다. 22살이나 차이가 나는 이 남녀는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연인 사이였습니다. 1990년 10월, 아직 이름도 없는 신생회사의 구인 광고를 보고 이력서를 내게 된 치에이는 자신을 대표라 소개한 오다에게 금방 호감을 갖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오다는 주변 사람들에게서 잘생기고 매너 좋고 성격도 좋은 따뜻한 남자라는 평판을 얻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가 얼마나 질이 나쁜 인간인지, 감방을 얼마나 많이 들락날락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에 한해서 말입니다. 그가 사기나 절도 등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번지르르한 겉모습과 교활한 혓바닥 덕분이었습니다. 자신에 대한 치에이의 호감을 단번에 알아차린 오다는 별 고민도 없이 곧장 그녀를 채용해 일은 시키지 않고 열심히 데이트만 시켜줬습니다. 치에이는 불과 얼마 전까지 그저 평범하고 소심한 학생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눈에 잘 띄지도 않았고 그래서인지 남자친구도 사귀어 본 적이 없었죠. 그런데 사장님, 그것도 첫눈에 호감이 생길 만큼 허우대 멀쩡한 사장님과 달콤하고 은밀한 시간을 보내게 되다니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던 그녀는 점점 더 오다에게 빠지게 되었고 마침내 그를 마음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너무도 손쉽게 오다는 갓 20살짜리 여자아이를 완벽히 구워 삶았습니다. 오다는 몇 달 전 친구 X와 함께 미술품 관련 사업을 잠깐 한 적이 있었습니다. 미술의 미음자도 모르는 그가 작품을 사고 팔 수 있을 리가 없겠죠. 그저 미술품 판매점이라는 간판을 걸고 구인 광고를 하면 젊은 여성들이 많이들 지원할 것 같아 대충 선정한 아이템이었습니다. 오다와 X는 젊은 여성을 3명이나 채용해 직원과 회사 간의 신의를 핑계로 생명보험에 가입시켰습니다. 단합대회 명목으로 여행을 떠나 교통사고나 강도를 가장해 세 여성을 살해하고 어마어마한 보험금을 수령할 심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친구 X가 범행을 망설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을 셋이나 죽이는 것에 뒤늦게 겁이 났던 거죠.
오다는 열심히 X를 설득했지만 결국 X는 회사를 나가버렸고 계획된 범행은 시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오다는 당장 미술품 판매점을 폐업하고 쓸모가 없어진 여성 직원들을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보험살인의 미련을 떨치지 못한 그는 이번에는 보석이라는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을 간판에 내걸어 새 회사를 세워 직원을 모집합니다. 이때 이력서를 제출한 사람 중 하나가 바로 마스다 치에이였습니다. 친구 X 없이 혼자 해야 하는 범행이니만큼 오다는 한꺼번에 3명이 아닌 한 번에 한 명만 해치우기로 작전을 변경했습니다. 채용에 합격한 치에이가 바로 오다의 첫 번째 살해 대상이었죠. 그런데 막상 죽이려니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범행을 효율적으로 이어가려면 자신이 조종하는 대로 무엇이든 해줄 조력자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흠뻑 빠져든 치에이를 피해자가 아닌 공범으로 삼기로 결정합니다. 당연히 치에이는 사장의 이러한 의도를 알지 못했고 둘은 육체 관계를 나누는 진한 사이로까지 발전했는데요. 오다는 애인이 된 치에이에게 대뜸 회사를 선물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석점의 이름은 마스다 치에이의 성을 딴 마스다 보석이 되었고 사장 또한 오다 요시카츠가 아닌 마스다 치에이가 되었습니다. 오다의 속셈은 뻔했습니다. 무수한 전과를 가진 자신이 회사 대표가 된다면 사건 발생 시 경찰이 수상하게 여기지 않을 리가 없었기 때문에 치에이를 바지 사장으로 삼았던 거죠. 그러나 세상 물정에 어두운 이 20살 여자아이는 회사를 통째로 넘길 만큼 너를 사랑한다는 오다의 역겨운 멘트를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녀에게 있어 이제 오다는 운명 공동체 그 자체였습니다. 이러니 도쿄에서의 도피 생활도 사실상 각자 도생이 아니었습니다. 치에이가 전화방에서 만난 남자와 성매매를 해 어디에도 취직하지 못하는 오다를 먹여 살리다시피 한 겁니다. 오다는 도쿄 여기저기를 떠돌며 절도와 강도를 해 돈을 뜯어냈지만 치에이의 성매매만큼 확실한 벌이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때문에 약속된 시간, 약속된 장소에서 치에이는 그간 모은 돈의 일부를 오다에게 도피 자금으로 건넸고 오다 요시카츠는 수배자 신세가 되었는데도 남한테 빨대를 꽂아가며 잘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오다와 치에이를 수배한 지도 3년이 넘었습니다. 그간 일본 경찰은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경찰은 두 용의자가 피해자들을 살해했다는 확실한 물적 증거를 찾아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과학수사가 이루어지는 때도 아닌데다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전 국민의 지문을 수집하는 것도 아니어서 DNA 증거나 지문 증거 같은 건 나온다 한들 쓸모도 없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풀기 어려운 매듭은 남성 피해자 시라이시 츠토무였습니다. 츠토무가 남긴 유서는 그의 필적이 확실했지만 현장 정황과 부검 결과 등을 볼 때 이쿠요를 죽인 죗값을 자신의 목숨으로 갚겠다는 내용은 분명 거짓이었습니다. 그가 스스로 가짜 유서를 작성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다면 결국 누군가에게 협박을 받아 강제로 쓰게 되었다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사진은 당연히 그 누군가가 오다와 치에이 두 용의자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27세의 젊고 건강한 남성, 그것도 본인의 차를 몰고 있던 생면부지의 사람을 어떻게 사건에 끌어들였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이렇게 수사가 지지부진해지면서 국민의 따가운 시선이 경찰에 쏠리던 그때 신문에 놀라운 기사가 대서특필됐습니다. 후쿠오카에서 보험살인을 저지른 혐의로 지명수배 상태인 오다 요시카츠가 사이타마에서 강도질을 하다 체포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후쿠오카 경찰은 당장 오다 요시카츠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사이타마에서 강도 상해를 저지른 것은 인정했지만 후쿠오카에서 이쿠요와 츠토무 두 남녀를 살해한 것은 전면 부정했습니다. 증거가 있으면 가지고 와보라며 뻔뻔하게 나오는 오다 앞에서 후쿠오카 경찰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확실한 물적 증거가 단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스다 치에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걸 왜 저한테 묻습니까?
두 사람이 공모해서 벌인 범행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도망친 거고요.
모릅니다. 안 만난 지 오래됐습니다.
오다는 보험범죄와 관련된 진술은 물론이고 공범으로 추측되는 치에이에 대해서도 이런 방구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수사진이 아무리 어르고 달래고 반협박을 해도 그는 끝까지 지독한 침묵을 고수했습니다. 결국 후쿠오카현 아카이케초 보험살인사건 혐의에 대해 후쿠오카 지검은 오다를 정식 재판에 회부하지 않고 일단 사건을 보류했습니다. 만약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라도 선고된다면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 피의자를 다시 심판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대신 오다는 사이타마 강도상해 사건 혐의로 3년 8개월의 실형을 살게 되었고 경찰은 이 틈을 타 마스다 치에이를 찾는 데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둘을 잡아서 살살 자극을 하면 서로 독박을 안 쓰려고 묻지 않아도 술술 사건의 전말을 털어놓을 것이라 수사진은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도피 생활 3년 차인 1993년 어느 날 마스다 치에이는 오다 요시카츠와 만나기로 한 지하철역에서 그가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꼬박 지나도 그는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지하철역에 나갔습니다. 오다가 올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말입니다. 며칠 후 치에이는 신문기사를 통해 오다 요시카츠의 체포 사실을 알고 크게 낙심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라도 계속 도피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녀는 그간 해왔던 대로 성매매로 돈을 벌며 어둠 속에서 조용히 몸을 숨기고 아슬아슬한 생계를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너무도 조용하고 조심스러운 행보에 경찰은 몇 해가 지나가도 그녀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검찰은 붙잡혀 있는 오다 요시카츠를 보험금 살인 혐의로 정식 기소했습니다. 그동안 그가 여러 가지 실수를 했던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교도소의 같은 방 재소자들에게 자신이 사람을 둘이나 죽였으니 이번엔 사형이나 무기형이 나오지 않겠느냐며 떠들어댔고 아버지에게 범행을 인정하는 내용의 편지를 보내기도 했으며 친척에게 동반 자살로 보이게 조작해 두 명을 죽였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알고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 여하튼 자백과 유사한 발언을 여러 사람에게 해버린 겁니다. 물적 증거도 범인의 정식 자백도 없는 상태이지만 검찰은 정황 증거와 증인 진술만으로 재판을 신청했습니다. 보험금 살인으로 지명수배되었을 때 경찰이나 언론에 억울함을 호소하기는커녕 3년이나 도망을 다니며 생계형 범죄를 저지른 그 자체가 나 범인이요 하고 자백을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일본은 워낙 검찰의 파워가 막강한 것으로 유명해 일단 기소했다 하면 99.9% 유죄가 확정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일까요? 2000년 3월 15일에 열린 1심 재판에서 재판부는 검찰의 주장에 꽤 많은 빈틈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오다 요시카츠를 두 사람을 살해한 주범으로 인정하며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구체적인 범행 내용이 무엇 하나 정확히 밝혀진 게 없고 결정적인 물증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는데도 피고인이 유죄 판결을 받는 것으로 모자라 법정 최고형까지 받은 케이스는 전 세계를 뒤져봐도 그리 흔치 않을 것 같습니다.
황당한 사실은 오다가 사형이 떨어졌는데도 살인을 저지른 것은 본인일 뿐 치에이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부러 애매모호한 진술을 해서 치에이가 잡힐 때까지 재판을 미룰 수도 있었고 주범은 치에이이고 자신은 종범일 뿐이라고 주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삶의 미련이 없어진 건지 아니면 치에이만이라도 지키기 위해서인지 그는 순순히 독박을 쓰고 최고형을 받았습니다. 참 대단한 의리 나셨습니다. 이렇게 진실은 없고 범인만 있는 찜찜한 결말을 맺을 줄 알았던 이 사건은 2000년 4월 오다가 사형을 선고받은 지 한 달여 만에 도피 생활을 하던 마스다 치에이가 스스로 경찰서에 출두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무려 10여 년간 시궁쥐 같은 인생을 살았던 그녀는 오다가 사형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처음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지만 차라리 자수를 해서 베일에 쌓여있던 사건의 전말을 털어놓기로 마음을 바꾸었다고 했습니다. 1990년 10월 오다의 회사에 채용되어 그와 연인 사이가 된 치에이는 범행 계획을 다 들었는데도 그놈의 사랑이 식지 않은 탓에 오다의 곁을 떠나지 못하고 오히려 그를 돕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오다는 완전 범죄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보험금의 제물이 될 여직원 한 명과 그 여직원을 살해한 뒤 자살한 것으로 조작될 남자 한 명이 필요했습니다. 치에이가 한 일이 바로 이 남자를 구해오는 것이었습니다. 1990년 12월 25일 저녁, 크리스마스에 애인도 없이 적적했던 27살 남성 시라이시 츠토무는 전화방에 들어가 대화 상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카게니시 이쿠요라는 이름의 20살 여성과 통화가 연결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서로 말이 잘 통한다는 것을 확인한 두 사람은 밖에서 직접 만나 데이트할 약속을 잡게 됩니다. 츠토무가 차를 끌고 이쿠요의 직장인 마스다 보석 앞으로 가기로 한 건데요. 같은 시각 마스다 보석 사무실에서 오다와 이쿠요는 외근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조금 있다 츠토무를 만나기로 해놓고 이상하게도 이쿠요는 오다의 자동차 조수석에 올라탔습니다. 사실 그녀는 츠토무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몰랐습니다. 전화방에서 츠토무와 만날 약속을 잡은 사람은 다름 아닌 이쿠요를 사칭한 마스다 치에이였기 때문입니다.
오다는 이쿠요를 태우고 인적이 드문 깊숙한 곳으로 가 작은 나이프로 너무도 쉽게 그녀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시신을 트렁크에 싣고 다시 마스다 보석으로 돌아오자 때마침 이쿠요를 만나러 온 츠토무의 차가 앞에 서 있었죠. 치에이는 츠토무에게 자신을 이쿠요라고 소개했고 셋이서 오다의 차를 타고 드라이브나 다녀오자고 제안합니다. 아무 의심 없이 치에이와 나란히 오다의 차에 오른 츠토무. 하지만 드라이브는커녕 오다는 으슥한 곳까지 가 차를 세웠고 어안이 벙벙한 츠토무에게 나이프를 갖다 대며 자신이 불러주는 대로 종이에 쓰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이 종이가 바로 사건 현장에 남아있던 유서였던 겁니다. 츠토무가 유서 작성을 끝내자 오다는 약속과 달리 그를 단칼에 해칩니다. 이로써 츠토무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이쿠요라는 여성을 죽이고 저도 따라 죽어버린 범인으로 가공되었습니다. 결국 경찰이 츠토무에 대한 진실을 밝혀내지 못했던 까닭은 두 범인이 허무맹랑한 완전범죄를 실현하기 위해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아무나 골라 살해해서였습니다. 범인과 피해자 사이, 피해자와 피해자 사이에는 애초부터 관계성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는데 계속 거기에 집착을 하다 보니 무려 10년간 수사가 답보 상태에 머물렀던 겁니다. 이후 오다와 치에이는 츠토무의 자동차와 두 구의 시신을 아카이케 초의 공터로 옮겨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인 후 도주했습니다. 이렇게 마스다 치에이가 자신의 범행을 모두 실토하고 인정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다 요시카츠의 사형 선고에도 명분이 생겼습니다. 치에이는 지난 2002년 열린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받아 현재도 복역 중이며 오다는 2007년 4월 59세의 나이로 형이 집행되어 지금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문득 마스다 치에이가 끝까지 체포되지 않았다면, 그녀가 경찰에 사건의 전말을 모두 털어놓지 않았다면 오다의 사형이 집행되었을지 궁금해집니다. 1심 재판의 빈틈을 이유로 여러 사람들과 단체들이 사형 선고와 집행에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사건과 재판에 대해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 철이 없었고 아무리 사랑을 가장한 가스라이팅에 당했대도 마스다 치에이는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최소한의 분간도 하지 못한 탓에 꽃 같은 20대 전부를 도피 생활로 날렸습니다.
이제 남은 생은 교도소 생활로 날리겠죠. 가석방이 될 날만 기다리면서요. 이 사건을 통해 감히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도입부에도 말씀드렸듯 큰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범법 행위를 하라고 꼬드기는 인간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거르시라는 것, 딱 그거 하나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반듯한 사람들과 올바른 인연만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억울하게 생을 마감한 이쿠요 씨와 츠토무 씨의 명복을 빕니다. 주간악당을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